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할 그 강의 시간 제목은 좋은 성품으로 명품 인생 만들기입니다. 한번 오늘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이 명품 인생이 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명품 자녀를 키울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은 디테일에 있다 해가지고 아, 미스 반데어로라고 하는 사람, 독일 출신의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건축가인데 이분이 말하기를 정말 그 예술은 그리고 아, 진정한 명품은 디테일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굉장히 큰 영감을 받기 시작했어요. 정말 많은 그 산업 일전에도 디, 아주 디테일한 거 하나만 바뀌어도 가격이 뛰더라고요. 디자인 하나만 바뀌어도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아, 냉장고? 물건을 보관하고 그리고, 어, 음식이 썩지 않게 하고 그냥 그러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무슨 명화 같은 디자인? 그래서 냉장고를 집어넣으면 집안이 예술의 격이 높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근데 가격이 일 점 오 배가 높아도 사람들이 그걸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도요. 우리 자녀를 그동안 우리는 교육을 해야 된다. 공부 잘하는 아이, 지능 좋은 아이, 그래서 좋은 학교를 가고 좋은 대학을 나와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키웠단 말이죠. 그런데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이 어떻게 행복할까? 이런 정말 사람의 됨됨이, 사람의 디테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못했어요. 연봉 얼마짜리가 될 거야? 어떻게 먹고 살래? 막 이런 생각들은 우리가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진정한 행복은 거기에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즘 정말 그 대한민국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청소년 자살률이 일 위인 거예요. 어, 연구 결과 보면 하룻밤 자고 일어나는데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이 사십구 명에서 오십 명이 자살을 한대요. 이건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동안 우리는 대한민국의 그 교육열은 정말 국가의 원동력이었죠. 그 꼴찌인 내용을 쳐다보면 정말 저기 네팔 아이들보다도 행복지수가 떨어지고 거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이들보다도 떨어져요. 정말 심각하게 아이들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굉장히 자녀들의 그 교육에 대해서 열심을 낸 부모들이고 국가적으로도 이 교육열은 대단한 대한민국의 중심 심장부를 찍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이 왜 행복하지 못할까?
이 문제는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자녀 교육의 디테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녀들에게 정말 공부 잘해라. 열심히 공부해. 훌륭한 학교 가야지. 좋은 대학 가야 돼. 좋은 직장 가야지. 연봉 얼마야? 아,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했지만 정말 그 아이들이 어디에 관심을 갖고 그 아이들이 행복한 것이 무엇이고 이 아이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디테일이 필요한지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냥 공부만 잘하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한번 멈춰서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한번 내가 생각하는 디테일은 뭘까? 내가 한번 생각하는 자녀 교육의 그 디자인? 어쩌면 우리는 디자인 없이 자녀 양육을 했어요. 냉장고 하나를 만들어도 디자인을 넣어서 만드는데 반지 하나, 시계 하나를 만들어도 디자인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내 자녀를 기르는 데 있어서는 디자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옆집 애처럼 하다가 보면 뭐가 나오겠지? 뭐 이런 생각들로 우리가 어쩌면 우리들의 디자인 없이 우리 자녀를 양육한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내일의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 살만 난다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정말 살맛 나고, 어떻게 하면 정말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어떤 누구하고 앞에 서서도 나의 품격이나 품이나 품질, 디자인, 디테일 모든 그런 면에 있어서 정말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성공은 바로 디자인이고, 그리고 그 성공은 바로 행복한 인생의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가 좀 틀을 바꿔서, 아, 그렇다면 뭘까? 지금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공부만 잘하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을 바꾸고 내 아이들의 인생 속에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요소들을 집어넣어 주자. 그것을 저는 성품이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아이들의 성적이 아닌 아이들의 성품에 우리가 초점을 잡아서 어떤 성품의 자녀로 키울 것이냐가 가장 행복한 자녀를 키우는 지름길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는 자녀 교육을 해야 할 때가 왔다. 성품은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보여요. 어떻게 보이냐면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다. 저는 제 책을 십이성품론이라고 썼는데요. 이 성품의 정의를 이렇게 내렸어요. 성품이란 한 사람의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다.
아이들 보이지 않습니까? 어떤 애들은요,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니? 그죠? 그런 애들 있죠? 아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니? 그거 뭐예요? 성품이에요. 성품을 이제부터 생각을 하면 아이들의 생각을 바꿔, 이게 좋은 생각으로 선택하는 것이 명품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삼 년 동안 이 성품 교육만 해왔어요. 아이들의 생각을 바꾸는 교육, 아이들의 마음을 바꾸는 교육, 아이들의 행동을 훈련하는 교육. 그래서 훨씬 더 훌륭한 사람, 훨씬 더 행복한 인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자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우리 가정에서 우리 자녀 교육이 그동안 이 아이들의 근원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신경을 못 썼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품 교육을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성품 교육이 뭘까? 사람들의 생각, 감정, 행동을 변화시켜요. 더 좋은 생각, 더 좋은 감정, 더 좋은 행동을 선택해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게 하는 교육이다. 근데 사실 우리 자녀들을 행복하게 하려면 누구부터 바뀌어야 되냐면 선생님. 그래가지고 막 아버지들이 선생님부터 바뀌세요. 막 어머니들이 학교부터 바뀌세요. 아니죠. 누구부터 바뀌어야 될까요? 엄마, 나부터. 제가요, 이 성품을 전 연령에 대해서 평생교육으로 연구하다 보니까 누구 말을 제일 잘 들을까요? 자, 일 번 선생님, 이 번 아버지, 삼 번 엄마. 그러니까 고등학생들까지도 누구 이야기, 누구 말을 제일 잘 듣냐면 엄마 말이에요. 하, 제가 가슴이 뭉클해요. 그러니까 엄마 한 사람만 포기하지 않으면 정말 자살하는 아이 없을 거예요. 대한민국의 청소년 문제 해결할 거예요. 엄마만이라도 내 아이들의 생각, 감정, 행동 정말 디테일하게 아이들하고 주고받고 교류하고 소통하면 아, 대한민국의 문제 반으로 줄어들 거예요. 정말 우리 자녀들은 누구를 보고 성장하냐면 부모를 보고 성장해요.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 만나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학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것은 누구냐면 부모예요. 그러니까 이 부모의 뒷, 뒷꼭지를 바라보고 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해주는 말 한마디, 이 아버지가 해주는 말 한마디, 어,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아이가 사춘기가 되고, 그럼 사춘기 청소년이 됐을 때에 그 아이의 생각, 감정, 행동의 흐름이 달라요.
그 아이들에게 맞춰서 교육을 해야지. 우리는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데 부모는 항상 그 자리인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부모는 네가 나한테 맞춰야지 내가 너한테 맞추냐? 막 이러면서 강요, 명령, 지시, 설득 막 쓰니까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힘이 없고 연약할 때는 엄마가 밥 안 주면은 그냥 생명이 날아가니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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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쫓아다니지만, 조금만 자기가 걸어다니고 독립이 되고 조금만 크면 부모하고 원수지간이 되고 부모와 소통이 안 일어나고, 그러면 다 엄마들이 하는 소리가 우리 아이가 개 기가 막히게 착한 아이였는데 친구 잘못 만나서 이렇게 됐다고 하소연해요. 부모예요. 부모 중에 엄마예요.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 그 인간이 문제라니까요. 좀 아버지가 변해야지요. 아버지는 그냥 놔두세요. 엄마만이라도 바뀌어도 문제는 해결이 돼요. 단 한 사람이라도, 아버지 한 사람이라도, 어머니 한 사람이라도 내 아이의 생각과 감정과 행동에 집중하고 그 아이를 정말 더 긍정적이고 더 행복한 사람이 될, 되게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노력이 있으면 아이는 행복할 수 있어요. 그 아이는 천하를 얻은 것과 같아요. 그래서 균형 잡힌 성장이 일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품교육, 인성교육은요, 학교에서만 하는 교육이 아니에요. 가정에서 해야 되고요, 학교에서도 해야 되고요, 사회에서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아, 타고난 거지 뭐, 아니에요. 교육으로 가능하다. 자기를 먼저 소중하게 여기고 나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의 덕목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성품은 뭐냐면 두 가지가 균형 잡혀야 된다. 그래서 두 개의 원을 저는 항상 이야기해요. 하나는 공감인지 능력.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능력. 여러분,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다른 사람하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다른 사람을 좋아해주고 다른 사람과 이 가치를 느껴서 함께 이 소통하는 능력은 굉장한 능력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십일 세기의 지도자는 이 공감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지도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공감의 능력을, 이 소통의 능력을 아주 중요한 가치로 여겨요. 아주 중요한 덕목이다. 그래서 그 공감하는 능력의 여섯 가지 성품. 그래서 경청, 긍정적인 태도, 기쁨, 배려, 감사, 순종, 이런 성품들로. 근데 이거요, 바뀌어요. 그러니까 아, 나 이대로 이 모양으로 살다가 죽지 뭐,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지금부터 바뀔 수 있어요.
또 하나는요, 아주 중요한 덕목이 분별력이에요. 무슨 능력이요? 분별력. 아까 하나는 뭐라 그랬어요? 공감인지 능력, 공감하는 능력. 하나는 뭐라 그랬어요? 분별력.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분별력은 뭐냐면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그러니까 내 인간의 양심을 기초로 해서 선과 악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그걸과 망가져 버리면 동물처럼 바뀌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것은 좋은 일이니까 해야 돼. 어, 이것은 다른 사람을 괴롭히니까 하면 안 돼. 이것은 좋은 일이야. 이것은 악한 일이야. 선한 것은 하고 악한 것은 안 할 거야. 이런 의지적 결단을 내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야 인간이 가치롭고 인간이 귀한 거예요. 요즘은 자기 욕구 때문에, 욕망 때문에 다른 사람을 수도 없이 죽여도 자기는 그게 당당하고 떳떳하고 그게 자기 욕구를 위해서 그게 당당한 거예요? 아니요. 절대로 하지 말았어야 될 일을 한 거예요. 이 분별력이 없어지면 이 사회가 어마어마하게 불안해져요. 어마어마하게 무서워져요. 마음 놓고 우리 자녀들을 바깥으로 내보낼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가정 안에서 마음 놓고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해요. 우리 행복은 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회가 행복한 사회일까요? 두 가지 기둥이 견고하게 균형 잡혀 있어야 돼요. 하나는 사람들과 공감하는 능력과 하나는 분별하는 능력이에요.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분별력이 있으려면 어떤 성품들을 키워야 돼요? 인내, 책임감, 절제, 창의성, 정직, 지혜. 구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교육의 목표로 잡고 자녀들을 양육해야 돼요. 이거요. 아유, 크면 저절로 되겠지? 아니요, 저절로 안 돼요. 가르치지 못했는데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에게 지정, 지정의 지식을 넣어주고 감정적으로 그것을 기뻐하며 따라가게 만들고 행동적으로 의지적 결단을 만들어서 선택하게 만드는 훈련이 돼야 내게 되는 거지. 그 훈련이 없으면 안 돼요. 갑자기 다른 사람을 때리고 사고치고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때 가서 막 쫓아다니면서 해결을 하려고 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청소년 범죄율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소년법을 폐지하자고 할 정도로 극상황, 극한 상황에 이르게 된 거죠.
왜 그럴까요? 그들만의 문제였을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먼저 모델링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행동하는 대로, 내가 모범을 보여주는 대로 우리 자녀가 따라해요. 이 모델링이에요. 그래서 좋은 성품은 모델링으로 되는 거지 내가 야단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야단치면 더 안 해요. 모델링을 그냥 보여주는 거야. 너는 좀 사람 말 좀 잘 들어봐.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 아이의 말을 잘 들으면 돼요. 그러면 그 아이도 경청하는 아이가 돼요. 모델링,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뭘까요? 칭찬! 칭찬. 우린 여태까지 비교감과 열등감을 자극하는 말만 썼어요. 옆집에 애 좀 따라해봐. 쟤 좀 반만 닮아봐. 그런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해봤죠, 우리? 안 돼요. 왜 안 될까? 애들은요, 야단치는 대로 안 돼요. 칭찬하는 대로 돼요. 칭찬하는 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아이가, 내 아이가 진짜 절제하지 못해서 잠시도 뭐 가만히 있지 못해요. 인내하지 못해요. 그러면 너는 왜 이렇게 인내를 못해? 너는 왜 이렇게 절제를 못하니? 이러면 걔는 더 못해요. 바꿔줘야 돼. 칭찬해줘야 돼. 걔가 못할 땐 가만히 있다가 못 본 척 하다가 걔가 조금만 인내할 때 얼른 가서 허, 이렇게 참고 기다리다니 너무너무 훌륭해. 네 인내하는 성품이 진짜 최고다. 이러고 박수 쳐줘야 돼요. 그러면 걔는 어떻게 돼요? 인내하는 성품이 커져. 그러니까 뭐로 키워야 돼요? 칭찬, 칭찬. 예. 여러분, 그 나무가요, 햇빛이 비치는 대로 쫙 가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칭찬이 햇빛이야. 우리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양분이에요. 자꾸 칭찬해줘야 돼. 근데 많은 엄마들이 그래요. 칭찬할 게 없어요. 걔만 보면 화가 나요. 그죠? 왜 그래요? 우리가 열망이 크니까 자꾸 잘하는 건 안 보이고 자꾸 부족한 것만 보이죠? 그걸 참아내는 게 훌륭한 부모예요. 그때는 눈 딱 감고 그 아이를 정말 잘하는 만 요만큼만 보여도 그 싹을 갖고 칭찬해주면 걔가 싹이 나요. 칭찬이에요, 칭찬. 성적을 칭찬하지 말고 뭘 칭찬하자? 성품. 그러면 그걸 바꿔보세요. 와, 네가 그렇게 인내하더니 좋은 결과가 나왔구나. 이래야지. 백 점이야, 백 점. 과연 내 아들이다. 이러니까 백 점 안 되면은 엄마 아들이 아닐 것 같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백 점을 칭찬하지 말고 그 아이의 인내 혹은 책임감을 칭찬해줘야 돼요. 책임감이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고 끝까지 맡아서 잘 수행하는 태도인데, 네가 그렇게 네가 해야 할 일을 숙제도 하고 열심히 네 할 일 다 진짜 훌륭한 결과가 나왔네. 그리고 뭘까요? 훈계. 훈계. 많은 분들이 훈계 때리는 것만 줄 알아요. 제가 우리 아이 달라졌어요. 뭐 엠비씨 꾸러기 식사교실 막 그런 데 가서 이 훈계 전문가, 제가 훈계 책을 썼거든. 그런데요, 다 가보면 애를 잘 키운다고 얼마나 때려서 키웠는지 애들의 문제가 다 부모한테서 나오는 거예요. 때리는 게 훈계가 아니에요. 그죠? 예. 훈계는 내 아이가 더 훌륭한 사람 되기 위해서 미래에 더 훌륭한 사람, 더 좋은 사람, 더 행복한 사람 되려고 지금 그 길을 가르쳐 주는 게 훈계예요. 이게 뭐야? 잘했어, 잘못했어? 빨리 잘못했다고 빌어! 파파파파파파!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훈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훈계는 또 연령에 따라 훈계하는 방법이 달라야 돼요. 열 살 이전의 훈계, 열 살 이후 사춘기 아이들의 훈계는 달라야 돼요. 왜 그럴까요? 뇌가 달라. 아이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이 아이들의 이 생각 구조, 뇌의 구조가 달라요. 우리가 지금은 아, 훈계 잘해야 되겠구나. 무조건 벌 주고 때리는 것만이 훈계가 아니구나. 이 정도만 해도 아이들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대화예요. 대화. 뭐라고요? 대화. 부모가 여러분 자녀들하고 대화 잘 돼요? 아직 잘 된다고 하시면 아직 애가 어린 거죠? 네. 이제 아이들이 점점 사춘기 되면서 왜 이렇게 대화가 안 돼요? 이 사춘기 자녀를 두고 있는 부모들. 근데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일찍 사춘기 온 부모들은 벌써부터 애가 짜증 많네요. 웃지도 않아요. 신경질 많네요. 벌써 그러죠? 대화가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그런데요, 부모는 아이들의 이 성공하는, 그리고 이 정말 인생을 행복한 인생으로 디자인해주기 위해서는 부모와 자녀가 대화가 통해야 돼요. 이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유아기 때는 가만히 있어도 엄마 말 잘 들어요. 왜냐하면 본능적으로 엄마를 좋아하는 시기니까. 그런데 아동기 여러분 초, 저 초등학교만 가도 엄마가 학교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친구들 앞에 창피하다고. 그러면서 친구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 군집 사회력이 있거든요. 사회생활, 이, 이 사회 정서 능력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시기 시기마다 어떻게 대화할 수 있는지를 누구도 배워야 돼요? 부모도 배워야 돼요. 부모도 그 아이들의 연령에 맞게, 그 아이들의 사고 능력에 맞게 대화하는 법을 부모도 통해놔야 돼요. 터득해놔야 돼요. 그래서 부모랑 자녀랑 정말 평생 가는 친구처럼 대화하는 자, 부모 자녀, 소통하는 부모 자녀, 이 네 가지가 돼야 돼요. 이 행복한 대화가 이 긍정의 정서를 가져다 줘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강의를 좀 총 정리해 보면 결국은 아이들에게 정서를 바꾸는 역할을 하자. 아이들에게 이 긍정의 정서를 주자라고 하는 얘기예요. 좋은 관계를 맺자. 좋은 성품의 디자인을 통해서 행복한 인생이 되게 하자. 이 이야기는 한마디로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 자녀가 긍정의 정서, 부정적인 정서가 아니라 좋은 생각, 긍정의 정서, 그리고 예의 바른 행동을 하는 사람으로 만들자라고 하는 핵심 목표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긍정의 정서, 아이들이요, 기분이 좋아지면 뇌가 더 많이 정보를 얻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사고의 폭이 확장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 긍정심리학자 바바라 프레드릭슨 교수가 발표한 이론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더 행복감을 주려면 뭐를 줘라? 긍정의 정서. 뭐를 줘라? 긍정의 정서. 뭐를 줘라? 긍정의 정서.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난 너만 보면 너무 행복해, 이런 이야기들은 아이들에게 긍정의 정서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들이 인지 능력이 활동 활발해져서 그때 가르치는 그런 지적 활동들이 잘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때 문제 해결 능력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때 사고력이 발달하고 그때 창의력이 발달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아이들의 뇌가 이렇게 아이들에게 자꾸 이렇게 감사를 말해주고 긍정의 정서를 주면 이 아이들이 갖고 있는 이 부정적인 이 모든 호르몬 시스템들이 다시 리셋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이쪽에서 활성화가 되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원하는 공부도 잘하고 다른 사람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다른 사람에게 예의도 바르고 좋은 생각, 좋은 감정, 좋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예요.